저는 거제 양정초등학교 육 학년 삼 반 담임 안지혜고요. 저희 반 친구들과 함께 젠탱글이라는 표현 요소를 활용해서 자신의 가치를 평면으로 표현하고 그것을 레이저 커트기를 이용해서 입체 작품으로 만드는 활동을 하였습니다. 거제 양정초등학교는 지금 인성시범 연구학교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일 학기 때부터 인성과 관련된 여러 가지 프로젝트 작업을 진행하고 있는데, 그 중에서 내 인생의 가치는 무엇인가를 생각하는 시간을 가졌고 그 고민의 결과를 미술작품으로 표현해 보기로 하였습니다. 원래 저희 작품은 글자를 흰 여백으로 두고 배경을 젠탱글로 표현하는 활동을 하려고 했었는데, 하다가 보니까 에이포지나 흰 도화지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되니까 펜이 뭉개져 가지고 색깔 표현이 잘 안 되고, 또 매끈한 종이에 했을 때는 손자국이 많이 남아서 스캔해서 했더니 모양새가 예쁘질 않았어요. 그래서 아이들이 여러 번 작업을 다시 거쳐서 지금처럼 글자를 꾸미는 것으로 조정하게 되었습니다. 저희 반 아이들과 삼월의 첫 만남 때 자기 꿈 이야기를 했을 때 돈 많이 벌고 싶어요? 꿈이 없어요. 좋은 대학에 가는 게 꿈이에요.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 이런 것은 사실 인생을 살아가면서 좋은 요소는 되지만 필수 요소는 아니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너네가 앞으로 살아갈 때 어떤 힘든 상황이 벌어지거나 아니면 주변을 돌아보게 될 때 너희가 중심을 잡고 갈 수 있는 인생의 가치를 가졌으면 좋겠다라고 하면서 계속 수업을 했어요. 한 학기 동안 곰곰이 결론을 내린 거고, 집에 자기 책꽂이 앞에 두고 계속 살아가면서 힘이 될 수 있는 기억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의도로 작업을 했습니다. 저희 반 친구들이 해놓은 것들이 주변에서 많이 보는 가치잖아요. 그걸 보면서 나는 어떻게 살아왔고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에 대해서 조금 고민해 볼 수 있는 <laughs> 기회가 되었으면 합니다. 나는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있고 이 친구는 왜 이런 가치를 자신의 목표로 삼았을까를 비교하시면서 작품을 보시면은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